어두운 건 싫어. 아파오는 걸 벌써.
축복이 함께할 거예요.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자, 여신을 위하여.
라츠처럼 싸워볼까?
잠깐 놀아줄게.
다시 해보자.
지지 않을 거예요. 빛으로. 야!
실력을 보여줄게.
위험해요. 이것이 제가 드리는 구원입니다.
비켜주세요. 나도 할 수 있어. 아야, 모두 구원해드릴게요. 나버릴 거예요.
라츠처럼 싸워볼까?
어, 귀찮은데.
그렇다면 어쩔 수 없네요.
도와주세요. 다 왔어요. 여신을 위하여. 여, 여신님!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좋아, 지금이야!
야호! 준비 완료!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지지 않을 거예요.
라츠처럼 싸워볼까?
위험해요. 비켜주세요. 창조자를 대신해 제가 심판합니다.
모두 구원해드릴게요. 도와줘라! 어, 귀찮은데.
실력을 보여줄게. 난 강해!
여신을 위하여. 빙글빙글. 잠깐 놀아줄게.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받아라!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야호! 준비 완료! 지지 않을 거예요. 저를 기다렸나요?
라츠처럼 싸워볼까? 좋아, 지금이야!
그렇다면 어쩔 수 없네요.
자, 어, 귀찮은데? 아, 모두 구원해드릴게요. 빛나는 날개를 펼칠게요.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난 강해!
잠깐 놀아줄게. 여신을 위하여. 좋아져라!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문은 열리지 않아요.
당신에게.
실력을 보여줄게. 좋아, 지금이야!
야호! 준비 완료! 다시 해보자! 그래, 그래, 그래. 지금 기분이 어때?
진실의 빛을 따르세요.
지지 않을 거예요. 아?
라츠처럼 싸워볼까?
위험해요. 비켜주세요.
모두 구원해드릴게요.
보여줄까?
잠깐 놀아줄게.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받아라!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야.
여신을 위하여. 기훈아, 솟아나라!
실력을 보여줄게.
아야, 지지 않을 거예요. 빛으로 야!
그렇다면 이것이 제가 드리네요.
어쩔 수 없네.
구원입니다.
어, 귀찮은데?
라츠처럼 싸워볼까?
모두 구원해드릴게요.
아, 나도 할 수 있어. 자신의 의지를 믿으세요. 위험해요. 비켜주세요.
실력을 보여줄게. 난 강해!
잠깐 놀아줄게.
여신을 위하여. 여, 여신님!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창조자를 대신해 제가 심판합니다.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좋아, 지금이야!
야호! 준비 완료! 에스티나의 빛이야!
지지 않을 거예요. 빙글빙글.
실력을 보여줄게. 난 강해!
어, 귀찮은데?
여신을 위하여. 저를 기다렸나요?
그렇다면 어쩔 수 없네요.
모두 구원해드릴게요. 나와버릴 거예요.
라츠처럼 싸워볼까? 받아라!
잠깐 놀아줄게.
위험해요. 비켜주세요. 제가 드리는 구원입니다.
지지 않을 거예요. 빛으로 야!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난 강해!
야호! 준비 완료!
여신을 위하여. 빛나는 날개를 펼칠게요.
그렇다면 어쩔 수 없네요.
자,
실력을 보여줄게. 좋아, 지금이야!
어, 귀찮은데?
모두 구원해드릴게요. 좋아져라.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받아라!
야호! 준비 완료!
하나, 둘, 셋.
누구부터 깎아줄까?
진실의 빛을 따르세요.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지지 않을 거예요.
라츠처럼 싸워볼까?
이런 건 싫지.
그렇다면 어쩔 수 없네요.
아야, 여신을 위하여. 빙글빙글.
잠깐 놀아줄게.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위험해요.
비켜주세요.
물론 말리지 않아요. 당신에게
모두 구원해드릴게요.
빛으로.
야!
실력을 보여줄게. 난 강해!
야호!
도와줘!
준비 완료!
지지 않을 거예요. 기훈아, 솟아나라!
보여줄까? 축복이 함께할 거예요. 그렇다면 어쩔 수 없네요.
자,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좋아, 지금이야!
어, 귀찮은데? 제스티나의 빛이야!
여신을 위하여. 여, 여신님!
그래, 그래, 그래.
지금 기분이 어때?
라츠처럼 싸워볼까? 받아라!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지지 않을 거예요. 나버릴 거예요.
야호! 준비 완료!
실력을 보여줄게.
모두 구원해드릴게요. 저를 기다렸나요?
그렇다면 어쩔 수 없네요.
창조자를 대신해
제가 심판합니다.
여신을 위하여. 빛나는 날개를 펼칠게요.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좋아, 지금이야!
잠깐 놀아줄게.
위험해요. 비켜주세요.
자, 지지 않을 거예요. 빛으로 야!
라츠처럼 싸워볼까? 난 강해!
야호! 준비 완료!
도와줘! 여신을 위하여. 빙글빙글.
실력을 보여줄게.
그렇다면 어쩔 수 없네요.
모두 구원해드릴게요. 여, 여신님!
어, 귀찮은데? 다시 해보자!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받아라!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이것이
제가 드리는 구원입니다.
야호! 준비 완료!
지지 않을 거예요. 기훈아, 솟아나라!
라츠처럼 싸워볼까? 좋아, 지금이야!
잠깐 놀아줄게.
어두운 건 싫어. 아파오는 걸 벌써.
아.